무조건 내 말이 맞아! 쎄한 느낌 말이죠. 이런 분은 만나도 행복할 수 있죠. 상담을 하면서 정말 많은 경우들을 보는데요. 도저히 상대방과 대화로는 해결이 어렵다며 어후, 법으로 해결하시겠다는 분, 새벽 세 시쯤에 카톡 보내셔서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분 등등 말이죠. 사실 이런 분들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안타까워요. 아무리 상대방 때문에 힘들고 아닌 것 같아도 일단 만났으면 끊어내는 게 힘들잖아요. 또 설령 끊어내더라도 그 과정 자체가 정말 힘들고요. 그래도 헤어졌음에도 너무 괴로워 또 만나겠다는 분들까지도 보는데요. 이럴 거라면 처음부터 좋은 사람을 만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서로서로 잘 만나고 행복해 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 좋아 보이고요. 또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정말 좋은 분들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들 좋은 남자 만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정말 꼭 만나야 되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남자 두 가지입니다. 궁금한 점 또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첫 번째는 아무리 달라도 다름을 조율하려고 하고 존중할 수 있는 분이죠. 정말 극과 극이더라도 예를 들어 파워 집순이의 정적인 것을 선호하는 여자분과 파워 박돌이의 활동적인 것을 좋아하는 남자분이 만난다고 하더라도 서로 맞춰갈 수 있다면 만날 수 있죠. 저번에는 집에서 데이트했으니까 이번에는 밖에서 데이트하자. 그래, 이렇게 바꿔가면서 말이죠. 물론 비슷한 점이 많은 사람 만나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어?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죠. 그렇지만 오히려 다름이 별로 없다 라는 기대를 가지고 만났는데 자꾸 다른 부분이 생겨 기대와 달라 충돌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실 다름을 맞춰가는 과정 자체에서 오는 장점도 있거든요. 오, 정말 극과 극의 다른 점을 조율해가면서 다른 경험들을 할 수 있고요. 이를 통해 시야가 넓어지고요. 파워 박돌이가 파워 집순이 만나 집에서 하는 정적인 활동을 통해 좀 더 내면에 집중하여 놓치고 있던 부분을 깨달을 수 있고요. 파워 집순이가 파워 박돌이 만나 더 다양한 액티비티한 활동을 해보면서 시야가 넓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문제가 생긴다면 다름으로 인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해결 방식을 상대방이 떠올릴 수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르다고 꼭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죠. 그리고 다름 그 자체보다는 다름을 맞춰가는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고요. 어후, 상대방이 절대 조율할 생각 없이 무조건 내 말이 맞아! 라고 주장하며 다른 걸 틀린 거라고 규정한다면 하, 만나는 게 굉장히 힘들죠. 공감 능력도 없을 가능성이 크고요. 하, 자기가 굉장히 강하고요. 애초에 상대방에 대한 존중도 없고요. 물론 이런 분들 그만큼 매력이 있으니 만날 수 있죠. 그렇지만 이런 분들 만날 거면 나는 무조건적으로 맞춰주겠다 라는 생각으로 만나야겠죠? 저 같으면 아무리 유혹이 강하더라도 안 만날 것 같아요. no는 no다! 예전에 상담했던 사례 중에 여자분이 맞춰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남자분이 대부분 맞춰준 사례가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 너무 지쳐서 너 같은 사람 다시는 안 만나! 라는 식으로 남자분이 말씀하셨고요. 연애기간도 오 년 넘었던 걸로 기억해요. 이 남자분은 연애하는 내내 정말 힘들어하셨던 걸로 보였거든요. 두 번째는 알죠? 쎄한 느낌 말이죠. 쎄한 느낌이 오면서도 만나고 싶은 데는 분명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잘생겼다던가 또는 엄청난 매력이 있다던가 등등 말이죠. 예를 들면 나는 진지하고 enjoy 아닌데 상대방은 오로지 그 목적으로만 이용하려는 경우가 있죠. 솔직히 알잖아요. 밤에 연락해서 보고 싶다 라고 이야기해도 자신이 만나고 싶으면 아니다 라며 합리화하잖아요. 정말 바빠서 밤에만 연락하는 거다. 낮에는 일이 있어서 연락이 안 된다. 등등 말이죠. 근데 진짜 연락할 시간이 밤밖에 없을까요? 그건 아닐 것 같거든요. 알면서도 유혹이 너무 강하니까 만나는 거잖아요. 물론 이 유혹을 이겨내는 게 정말 어렵죠. 심지어 이런 경우를 직접 경험해보면서 자신이 괴로운 경험까지 했는데도 또 이런 유혹에 넘어가잖아요. 이번에는 다르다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렇지만 쎄한 느낌에 만나려고 합리화까지 본인이 한다면 이런 분은 만나지 않는 게 좋죠. 물론 이 유혹을 끊어내는 게 힘들죠. 이런 유혹을 끊어내려면 강한 의지가 있어야 되고요. 이 사람을 만나서 자신이 받는 고통을 생각해 봐야겠죠. 쎄한 느낌은 없으면서 끌리는 사람이라면 본인이 좋아하면서 이상한 문제는 없다는 의미죠. 이런 분은 만나도 행복할 수 있죠. 행복한 연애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사연 신청은 카톡 또는 댓글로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